반갑습니다. 국민의힘의 디지털 정당위원장 김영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백일 기도 그 첫 번째 기도 제목을 공개합니다. 소신과 용기가 박수받는 세상. 진짜 소신과 용기가 박수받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그 콘서트에서 개그맨으로 활동을 하다가 공공예술단체장으로, 그리고 또 공공문화기관장으로 열심히 일해왔죠. 그리고 정보 프로그램의 리포터였고요. 공공부분에서 서비스 강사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수익의 대부분이 공공의 영역에서 발생했어요. 그리고 당시 제 상사는 민주당 구청장 위에 오거돈 시장 위에 문재인 대통령이었죠. 그런데 저는 세상이 잘못되어 간다고 생각했어요. 이대로 가면 나라가 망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화가 났죠. 그래서 저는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과 김제동이라는 강사의 선동적인 강연, 그리고 그 선동적 강연을 챙겨주는 특혜성 지출, 이런 것들을 비판하면서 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극우몰이 당하더라고요. 담당 부서 업무를 마비시키는 민원 테러 때문에 직장도 그만둬야 했습니다. 개그맨으로서의 일이 삼, 사십 퍼센트는 줄겠지 각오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백 퍼센트가 없어졌습니다. 좌클릭을 하면 개념 연예인이 되고 우클릭을 하면 극우가 되는 이 나라에서 저 역시도 많은 고충을 겪었죠. 왜 사람들이 입을 닫고 사는지, 왜 좌클릭 연예인은 줄줄이 쏟아져도 우클릭 연예인은 드문지 알겠더라고요. 갈지 멈출지 고민했어요. 그냥 계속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개그 콘서트 개그맨 중에 처음으로 우파 운동을 시작했죠. 모든 계획을 다 성공시키진 못했지만 그래도 가장 멀리 왔다고 자부합니다. 전국 투어하면서 여러 번 만났고요. 백만 채널을 목표로 달린 네시 십분은 목표를 사십사 퍼센트 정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문화 미디어 전문가들로 팀을 이루었고요. 국방, 과학, 경제 등등 최고의 전문가들을 스승님으로 모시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의 성공 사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큰 용기를 내고 많은 것을 포기하고 바닥 찍고 다시 일어나서 지금까지 버텨온 김영민이 꿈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문화예술계의 왼쪽으로 난 기득권 탄탄대로 대신에 길을 내어가면서 오른쪽으로 사 년을 걸어왔는데요. 이 길이 끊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걸어온 이 길로 더 많은 스피커들의 목소리를 키워갔으면 좋겠어요. 백일 기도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소신과 용기가 박수받는 세상. 저는 지금 일팔오 공사일공 내시플라워라는 화환 꽃배달 업체 사장인데요. 언젠가는 더 유능한 경영자에게 회사 경영을 맡기고 다른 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올해만은 많은 분들에게 공사일공이라는 숫자가 꽃배달 번호가 아니라 총선 날짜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